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1일 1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교양 수업 365. 이 책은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제가 인터넷으로 책을 사다 보니까 직접 가서 봤으면 안 샀을 건데 인터넷으로 사다 보니까 이 책을 이제 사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추천하는 영상을 봤는데 좀 이해가 안 돼요. 일단은 대부분의 내용들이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교과서 지식들이 이제 단편적으로 배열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이고, 그리고 이게 교양 수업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마주치거나 대화할 일이 없었던 그런 내용들, 그리고 죽을 때까지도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지식과 개념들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문학, 음악, 미술, 철학, 종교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작품명만 안다거나 작가에 대한 뭐 살짝 기본 지식만 안다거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대화를 한다거나 할 때 무식한 이미지를 줄 수 있죠. 맥락 없이 어떤 단편적인 뭐 타이틀 지식 또는 굉장히 그 매력 없는 무미건조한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문제는 뭐냐면 교양 수업이라는 말을 바꿔야 돼요. 그 앞에다가 수식어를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서양 교양 수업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대부분이 서양의 역사라든가 서양의 사상, 서양에 관련된 내용들만 구성이 돼 있죠. 그러면 앞에 이제 서양이라고 붙여야죠. 대부분 내용들이 예를 들면 미국인이 우리나라 뭐 삼국시대의 왕을 공부한다거나 뭐 조선시대의 뭐 한글 소설 구운몽을 공부한다거나 뭐 그런 정도 비유가 적합할 것 같아요. 과연 우리가 이런 내용까지 알아야 되나? <laughs> 뭐 이런 의문이 들 정도로 그들 역사에서의 아주 그 세부적인 그런 부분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어요. 물론 나름대로 두툼한 책이기 때문에 이 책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아쉬운 책이고, 그리고 어떠한 디테일 없는 이런 타이틀적인 지식은 별로 유용성이 없다. 차라리 뭐 미술이나 음악에 관심이 있다면 그것과 관련된 책을 본다거나, 철학도 뭐 얇지만 뭐 철학사를 본다거나, 요즘에 쉽게 나온 책들이 많죠. 그런 책들을 읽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 책을 구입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 책 전부가 무가치한 건 아니니까 제가 읽으면서 뭐 나름대로 좀 알아야 될 것 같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곁가지 지식을 좀 포함해 가지고 짧게 2편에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은 서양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인들이 정복 전쟁을 통해서 많은 노예들을 데리고 왔는데 일을 시키려고 하는데 문자가 이제 이집트 상형 문자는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이걸로 소통이 안 되니까 짧게 변형해서 만든 것이 알파벳의 시초가 되었다. 뭐 요 정도.
토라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우리가 유대인에 대한 학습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유대인 책을 읽다 보면 토라라는 경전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 이게 뭐지? 유대인만의 무슨 경전인가? 자, 토라는 성경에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5개, 이걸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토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유대인들의 그 하브루타 교육법이 유명하죠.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논쟁하고 토론하면서 학습 효과를 높이는 좋은 방법이죠. 어렸을 때부터 하브루타 교육이 가능한 게 유대민족 자체가 이런 토라, 모세 오경에 대해서 서로 경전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학부모님들 하브루타 교육하려면 특히 아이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는 텍스트 이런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이제 하브루타가 가능하죠. 많은 철학자가 나오는데 플라톤을 알아야 될 이유는 지금 서양의 어떤 그 철학사에 있어서 뿌리가 되는 철학자가 바로 플라톤이기 때문에 그래요. 화이트헤드라는 굉장히 유명한 현대 철학자죠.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제까지 서양 철학은 모두 플라톤 철학의 각주일 뿐이다, 격가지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플라톤 철학의 특징은 이원론 철학이죠. 현상계와 이데아계, 본질계 이런 것들을 분리했죠. 그러니까 뭔가 본질이 있을 거야, 근원, 원리, 절대가 있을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한 탐구, 이런 것들이 이제 서양의 철학의 역사로 굳어지게 되었고, 이런 것들이 바로 수학이나 과학이 발전할 수 있는 어떤 사고 방식의 토대가 되었다. 그런 의미에서 플라톤 철학은 굉장히 중요한 철학이라고 할 수 있죠. 카이사르가 나오는데 많이 들어봤죠? 로마의 장군이에요. 북부 유럽에 원정을 갔는데 뭐 다 격파를 하고 그러면서 다시 로마로 진군을 합니다. 이제 스스로 통치자가 되기 위한 거죠. 우리 이성계가 위화도에 갔다가 다시 돌아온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럽 원정 후 로마로 진격할 때 건넌 강이 루비콘 강이에요. 이성계는 압록강을 건넜죠. 그래서 루비콘 강을 건넜다. 이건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돌아설 수 없는 그러한 형국에 다가갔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카이사르는 신격화가 이루어져서 동전의 얼굴이 주조가 됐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그런 얘기 하죠. 뭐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아시아 군사작전 성공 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요즘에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많이 봤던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카이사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슬람교 아랍의 전성기. 과거 역사는 유럽이 암흑기에 빠져있을 때 이슬람교는 굉장히 부흥을 했고 많은 문명들이 이슬람권에서 유럽으로 이제 전수가 됐죠. 711년에는 이슬람 세력이 팽창하면서 스페인을 정복을 하게 돼요. 스페인은 800년 동안 이슬람의 통치를 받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여행 가다 보면 그 이슬람 유적들이 꽤 많이 있죠. 뭐 이런 표현 있죠. 올레. 올레가 뭡니까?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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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올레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올레가 그 이슬람의 어떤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단어가 될 것 같아요. 바그다드는 과학자, 시인, 수학자들이 모이는 아주 그 낭만과 지식의 중심지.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신밧드 이런 만화 영화 있었는데 거기 보면 이제 바그다드가 나오죠. 이슬람이 저런 전성기였던 때가 있었고 732년에 전 유럽을 먹으려다가 프랑스 군대에 패배를 해서 유럽이 이슬람의 영향에서 더 이상 침략당하지 않는 계기가 됐고, 이슬람이 망하게 된 거는 뭐 유럽과의 갈등이 아니라 1258년에 몽고 제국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몽고 침략에 이런 관련된 글들을 읽다 보면 이 몽골 군대들은 장난이 아니에요. 이 잔인하고 이런 게 그냥 다 쓸어버리는 수준. 몽골에 함락돼서 이제 이슬람이 쇠퇴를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됐죠. 플라시보 효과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위약 효과, 속이는 효과인데, 이것도 일종의 뇌과학에서 보면 뇌의 어떤 뭐 가소성 그런 개념과 유관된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뇌에서 알아서 엔돌핀을 분비해서 그런 믿으니까, 아, 이게 효과가 있어? 그럼 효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뇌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뇌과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이게 내가 뇌인지 아니면 그 뇌를 속이면서 내가 살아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뇌가 속으면서 엔돌핀을 분비해서 증상이 호전이 되는 것이고, 노시보 효과라는 게 나오는데 이건 뭡니까? 자, 이거 약 먹으면 부작용 걸릴 거예요. 그러면은 또 밀가루 약 먹고 부작용이 걸린 거예요. 이게 또 마찬가지로 뇌에서 아, 진짜 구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심장마비로 나 죽게 될 것 같아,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4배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뇌의 이러한 경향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매우 주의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를 잘 될 것이야, 나는 건강할 거야, 뭐 이렇게 믿으면 또 뇌가 거기에 맞춰서 또 활동을 하게 되겠죠. 마그나 카르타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대헌장이라는 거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이런 것들을 논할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개념이 마그나 카르타입니다. 영국의 존 왕인가가 이제 유럽 갔다가 전쟁에서 지고 와서 막 돈도 다 떨어지고 하니 귀족들한테 막 세금 징수하고 과도하게, 그랬더니 귀족들이 이제 단합을 해서 왕권을 제한하는 거죠. 세금 같은 거 징수하려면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되고 뭐 의회도 설립하고, 물론 이런 것들이 당장 실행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이후에 이 마그나 카르타라는 개념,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것들이 모든 어떤 사상적인 토대, 기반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유, 법치주의, 사상적 기반입니다. 그래서 마그나 카르타가 프랑스 혁명, 또 다른 어떤 분수령이죠. 왕권, 왕에 의한 통치를 없애는, 그 다음에 미국 독립혁명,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이런 개념까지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유주의, 민주주의의 어떠한 흐름은 마그나 카르타, 프랑스 혁명, 미국 독립혁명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럽, 미국, 서양의 역사지만 지금 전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죠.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사적 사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흑사병에 대해서 나오는데 페스트 1347년부터 1350년 사이에 3년 사이에 유럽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을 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이제 위기에 빠져 있는데 비교가 안 되죠. 훨씬 심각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왜 흑사병이라고 하냐면 구토 설사하다가 검은색의 피부 종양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망을 하는 거죠. 흑사병 이후에 유럽에서는 저 유대인들 때문이야 이러면서 유대인들을 아주 대학살하는 그런 사건이 생기죠. 일본에서 동경 대지진 이후에 조선인 학살하고 뭔가 그 사회에서의 어떤 마이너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데 있어서 이러한 사건들이 생길 때마다 시련들이 찾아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그간 우리가 믿어왔던 종교에 대해서 회의감을 갖게 되는 거죠. 아니, 신이 존재한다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질병을 내리실 수 있는가? 이러한 뭔가 인식들이 형성이 되면서 흑사병이 인본주의, 르네상스 운동의 어떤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태양의 흑점. 태양에는 그 우리 지구만한 크기의 이제 흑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점이 활동을 하게 되면 태양의 온도가 그거에 관련돼서 많이 변하는데, 흑점 활동이 이제 증가하는 시기가 지구 온난화 시점과 거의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1600년대 중반부터 1700년 초반 흑점 활동이 최저치였는데, 그때는 지구에 이제 추위, 긴 겨울이 찾아온 그런 시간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BC에서 옛날에 그 다큐멘터리 제작을 했잖아요. 위대한 사기극 지구온난화 해서 이산화탄소와 지구온난화는 그래프상으로 무관하다, 아무 의미가 없다. 그리고 지구온난화 비즈니스를 이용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에 의해서 형성된 사기극이다, 이런 다큐가 있었어요. 어느 게 옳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태양의 흑점 활동 참고는 해봐야 될 사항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워싱턴. 뭔가 역사성, 나 하나의 인생 이런 게 아니라 나의 행동, 삶이 어떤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 역사성을 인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조지 워싱턴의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죠. 1775년 미국 독립군 총사령관이 돼서 혁혁한 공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국민적인 막 인기 막 이런 게, 지지 이런 게 엄청나죠. 하지만 시골로 조용히 물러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원하니까 1789년에 그래, 대통령 출마할게. 그래서 만장일치로 대통령이 선출이 돼요. 대통령 재직 기간에는 뭐 당시에는 이제 뭐 군주국가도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왕을 칭하는 이런 호칭도 많았는데, 그런 거 대신 Mr. President 이걸로 해. 권위를 내려놓고, 그리고 주변에서 어떻게 했어요? 두 번 하셨는데 이참에 왕이 되세요. 왕. 아직 저기 저 왕도 많은데, 아니 그 왕 싫으시면 그냥 한 번 일단 더 하세요. 3선. 근데 워싱턴은 거부합니다. 왜냐? 역사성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이런 선례를 남기지 않는다면 내 후대에서도 이런 것들이 반복될 것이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물론 2차 세계대전 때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이제 전시 상황이란 특수성 때문에 3선인가 4선 뭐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걸 제외하고는 미국 역사에서 재선 이상을 생각하는 경우는 없죠. 우리의 누구와 비교되죠.
이승만 죽을 때까지 그냥 대통령 하려고 하니까 그냥 그 다음부터도 그냥 죽을 때까지 또 대통령 하려고 그러고 이 나라가 막 그걸로 인해서 피 흘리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지워싱턴의 이러한 행동, 역사성, 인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미국의 이제 사우스 다코타주에 가면 러시모어 산이 있거든요. 미국의 대통령 4명의 얼굴을 이렇게 딱 조각을 해놨잖아요. 많이 보잖아요. 조지워싱턴, 그다음에 에이브러햄 링컨, 토마스 제퍼슨, 시어도 루즈벨트, 이렇게 4명입니다. 그냥 참고로. 인지부조화라는 개념이 있어요. 심리학적 용어인데 우리가 인간이 다양한 믿음, 개념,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행동과 불일치할 때, 이게 연관이 없으면 이제 상관이 없는데 연관이 있는 행동, 생각이 불일치할 때 우리 인간은 굉장히 정신적으로 좀 혼란스러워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의 믿음은 담배는 건강에 해로워. 나는 담배를 피고 있어. 뭔가 이 나의 어떤 생각과 행동의 일관성이 깨지는 거죠. 자, 이럴 때는 둘 중에 하나를 바꾼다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거나 행동을 바꾸거나. 야, 담배는 해로워. 그럼 담배를 끊으면 되죠. 끊는 경우가 있고, 또는 야, 내가 담배를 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담배가 그래도 스트레스 해소에는 도움이 돼. 스트레스로 인해서 일찍 죽을 가능성, 내가 담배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면서 오히려 그런 리스크를 줄이는 효과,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 쌤쌤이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리화시키는 이런 것들이 이제 인지부조화죠. 그러니까 어떤 남자분이 있어요. 나한테 부탁을 해. 난 별로 안 좋아해. 별로 무관심하거든요. 근데 그 부탁을 내가 들어주는 거야. 내가 부탁을 자꾸 들어주는 행동, 나는 별로 관심이 없는 생각, 둘 중에 하나가 바뀐다는 거죠. 관심이 가네? 좋아하는 걸로 또 착각하는 이런 것들도 인지부조화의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아주 다양한 영역에 활용되고 있는 그런 심리학적 개념이에요. 인지부조화. 아울러서 이제 확증 편향이라는 거 볼게요. 객관적 사실과 관계없이 내가 믿고자 하는 것만 믿는 거, 이런 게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요즘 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래도 시장에 가서 인터뷰하면 아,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장보기가 겁이 나요. 물가는 사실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데 이제 스스로 믿고자 하는 걸 계속 믿는 거죠. 자, 확증 편향 때문에 우리가 생기고 있는 현상이 뭡니까? 가짜 뉴스. 객관적으로 보면 다 가짜인지 알 수도 있는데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예. 내가 믿고자 하는 것만 믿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정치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현상이 이제 확증 편향이 되는 거고, 사후 확증 편향은 뭐냐면, 자, 결과가 나온 이후에 아이고 내가 그렇게 될지 알았어. 원래 알고 있었어. 이런 것들을 사후, 일이 끝난 후니까, 그죠? 우리가 뭐 월드컵에서 축구했는데 누구하고 졌어요. 내가 질 줄 알았어. 그 감독이 벌써 선수 선발하는 거 보니까 몰랐냐? 딱 그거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현상들을 이제 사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이런 개념 정도 이제 알면 될 것 같고요.
자, 프랑스 혁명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마그나 카르타, 프랑스 혁명, 미국 독립혁명. 자, 군주제를 폐지시켜줘. 공화제 실행의 어떤 인류 최초의 그 아이디어, 이런 부분이 바로 프랑스 혁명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당시에 어떤 계몽주의 사상이 빵 하고 폭발한 그런 역사적 사건이 바로 프랑스 혁명. 그런데 우리는 항상 프랑스 혁명이 생긴 다음에 바로 뭐 공화제가 되고 군주제가 폐지된 걸로 알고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폴레옹이 막 황제로 추대가 돼서 오히려 이런 군주제가 다시 부활을 하고 거의 100여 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여러 가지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역사적 이벤트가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의도하는 결과는 바로 나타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프랑스 혁명의 사례로 볼 수 있죠. 우리가 80년대 6월 항쟁을 통해서 직선제하고 민주주의 다 끝난 것처럼 생각했죠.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퇴보하고 나가고 퇴보하고 나가고 퇴보하고 이런 게 반복이 되고 있죠. 역사에 대한 성급함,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지면 안 되겠다. 프랑스 혁명의 사례를 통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당시에 이제 처형을 할 때 단두대를 썼죠. 이렇게 위에서 칼날 해가지고 딱 떨어뜨려서 한순간에 목이 탁 잘려나가는, 아우 너무 끔찍해, 어떻게 저렇게 사람을 죽여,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시 그 계몽주의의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고통을 덜 받게 하면서 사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나름대로 인본주의적 입장에서 고민한 결과가 바로 단두대라는 거예요. 프랑스 혁명 전에도 자, 귀족을 죽일 때는 단두대를 썼다는 거예요. 이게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평민이 죽으면 교수형으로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을 보니까 실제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단두대가 이게 뭔가 좋은 방법이 아닌가? <laughs> 왜냐하면 죽음까지 가는 이 과정에 있어서의 그 순간의 고통들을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끔찍하잖아요. 오늘 전체 2부 중에서 1부 살펴봤습니다. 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절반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